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2024년 9월에 시행된 고2 영어 모의고사 29번 문제를 알아보겠는데요. 네, 이렇게 다섯 개 중에서 틀린 것을 찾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해석을 전체적으로 해보겠고요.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해 놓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곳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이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일어났다. 언제요? 수용된 견해, 수용된 관점, 이게 용인된 관점, 기존의 관점이죠. 관점, 이게 동격입니다. 지구가 중심이라는 거, 우주에 그러한 관점이 변했을 때, 뭐, 어떤 관점으로요? 자, 우리가 이해하는 관점, 뭐라고 이해했어요? 우리는 단지 그냥 거주자일 뿐이다. 한 행성에 넘겨주세요. 현재 분사. 자, 도는 지구를 공전하는 게 궤도를 돌다 이런 뜻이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보시면은 자, 각각의 사람, 여기 관계대명사 꾸며줍니다. 이해했던 태양계 견해를 이해했던 각각의 사람들과 더불어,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씩 이제 그것을 이제 이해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가주어 의미상이죠. 진주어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더 쉬워졌다? 뭐가요? 그 다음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 그죠? 네, 이해하는 거. 자, 세 번째 문장 보시면 이건 뭐도 그랬다, 이거 마찬가지다, 뭐도 마찬가지다, 그 개념도 마찬가지다. 자, 이거 동격의 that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돈다는 거, 그죠? 인간의 경제를 중심으로 돈다는 개념도 마찬가지다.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이것은 천천히 be being PP, 진행형 수동입니다. 여러분, 대체되고 있다. 그 견해로, 어떤 견해죠? 이것도 동격의 that입니다. 여러분, 경제가 일부라는 거, 더 큰 그 체계, 그죠? 자, 물질 흐름의 더 큰 체계. 자, 물질 흐름을 설명하려고 관계대명사가 붙었습니다. 꾸며주세요, 여러분. 연결하는 모든 생명체들을 연결하는 그, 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볼까요? 이러한 견해가 바뀌어서 자리를 잡을 때 그것은 명백해질 겁니다. 예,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경제의 그 안녕이 요구한다는 것, that 이하라는 것을 요구해요. 우리가 고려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대응하는 거예요. 그 요소의 생화학적인, 생태학적인 그러한 건강의 요인들. 네, 그 다음에 자, 여섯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다. 1, 2세기를. 자, 그것을 여러분 여기 to가 답이었어요. 그래서 변화를 만들 그 1, 2세기 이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